자, 일단 보세요. 봐봐. 코사인 x랑 코사인 삼 엑스야. 이 녀석에만 집중하세요. 일단 이 녀석에만. 자, 일단 코사인이면은 동경에 뭐라고요?
X X
동경에 x좌표야. 근데 전부 다 반지름이 얼마지?
일
반지름이 일인 원상에서 돌고 있는 거야. 근데 x의 범위가 영부터 이 파이야. 특별한 말이 없으면 x는 뭐라고요? 시간입니다. 저거는요. 근데 각속도가 달라. 얘는 각속도가 일이고요. 얘는 각속도가 삼이야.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라는 걸 알고 있어야 돼. 코사인 x는 이런 느낌으로 돌고 있던 거야. 반지름이 일인 건 똑같은데 이렇게 돌고 있던 거고, 코사인 삼 엑스는 무슨 느낌이냐면은 이렇게 돌고 있는 거야. 그럼 봐봐. 자, 반지름이 일인 원을 이렇게 그려볼게요. 단위원. 자, 코사인 x랑 코사인 삼 엑스랑 교점을 구하래. 그럼 이걸 구하라는 거잖아. 결국에는 코사인 x랑 코사인 삼 엑스랑 같아지도록 하는 x를 구하시오. 근데 이게 로그 함수가 아니지. 삼각함수잖아. 그럼 결국엔 여기에 있는 이 x가 결국 뭘 뜻하는 거야, 얘는? 이 x가 움직임 동경의 크기를 얘기하는 거지. 여기에서는 이 삼 엑스 자체가 뭘 얘기하는 거야? 바로 움직임 동경을 얘기하는 거지. 왜냐면은 이 x라는 자체가 뭐냐면은 오메가 곱하기 x라는 뜻이니까 그게 비로소 우리가 알고 있는 세타가 되는 거라고. 오메가가 뭐라 그랬어요? 오메가가 d세타 디엑스입니다. 시간당 움직이는 각도의 변화. 그러니까 여기다가 x를 다시 곱해주면은 다시 각도가 나온다는 거지. 그럼 이게 같아진다는 거잖아. 움직임 동경 자체가. 근데 얘도 어쨌든 동경에 뭘 얘기하는 거야? x좌표. 얘도 동경에 뭘 얘기하는 거야? x좌표. 그럼 가장 쉽게 생각해서 뭘 얘기하면 되냐면 첫 번째로 생각해야 될 게 그냥 단순 무식하게 x라는 동경과 삼 엑스라는 동경이 어떻게 될 수 있어요? 동경이 일치하는 경우가 가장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경우지. 아니, 동경이 그냥 겹치면 x좌표가 똑같이 똑같은 걸 거 아니야. 맞아? 그럼 동경이 일치하려면 어떻게 되면 돼요?
영
동경이 일치하려면은 동경이 일치하려면은 이제부터는 일반 각도 생각을 해야 돼. 확실하게 삼 엑스가 x보단 더 크지? 삼 엑스에서 x를 뺀 게 어떻게 돼야 돼? 일치되는 거니까 영 라디안이 될 수도 있지. 일치하는 거니까. 근데 삼 엑스가 한 바퀴를 돌고 따라잡아서 x를 다시 추월하는 경우도 있겠지. 그럼 그때는 각도 차이가 얼마큼 일어나겠어요? 이 파이. 한 바퀴 차이지, 한 바퀴. 이 파이. 근데 삼 엑스가 또 어떻게 될 수 있어? 졸라 빨리 도니까 한 바퀴 돌고 또 한 바퀴 돌고 와서 두 바퀴 차이 나는 시점에서 또 따라잡을 수도 있잖아. 그러면 두 동경의 차이가 어떻게 된대요? 사 파이. 그럼 계속 이 파이씩 늘어나겠네. 두 동경의 각도 차이가 육 파이 이런 식으로 계속 늘어나겠지. 그치? 맞아요? 어, 그럼 이게 이 엑스잖아. 우리가 원하는 건 뭐야? x가 뭡니까? 라는 게 중요한 거잖아. 그럼 여기에서 이 엑스가 얘, 얘, 얘가 나오니까 x가 영, 파이, 이 파이, 삼 파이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x가 영과 이 파이 사이에 있는 값만 얘기하는 거지. 아, 이거 안 된다고 그러면은 얘는 안 돼요. 볼 필요 없다고 팔 파이부터는. 그럼 여기서 일단 파이가 되는 경우 한 가지가 나온다고. 에? 뭔지 알겠어요? 동경이 일치하는 거니까 x가 음 가고 있는 삼 엑스가 야! 그러면서 이렇게 한 바퀴 따라잡을 수 있는 거라고. 세 배 빨리 도니까. 그러면 확실하게 코사인 x랑 코사인 삼 엑스랑 여기에서 딱 만나는 거니까 x좌표가 똑같이 나올 수밖에 없잖아. 동경의 끝점에 x좌표라 그랬으니까. 근데 이거 말고도 또 어떤 경우도 있어? 어떤 경우도 있어요? x좌표가 똑같아지는 경우? 코사인 x가 여기 있는데 코사인 삼 엑스가 이만큼 돌았어. 이렇게 되는 경우. 어떤 경우? 두 동경이 서로 무슨 관계인 경우? x축 대칭인 경우. x축 대칭인 경우도 있겠지. 그러면은 동경의 x좌표가 같잖아. 어차피 코사인만 놓고 보니까 동경의 끝점의 x좌표만 같으면 똑같은 걸로 취급한다고 얘가. y좌표가 다른 거는 지금 문제가 안 되니까 사인을 물어보는 게 아니니까. 뭔지 알겠어요? 그럼 이거 어떻게 처리하면 되겠어? 이 x랑 삼 엑스랑 더한 게 얼마가 돼야 돼? 이게 x면은 여기 이만큼도 x가 될 수밖에 없겠지. 대칭 관계니까. 그치? 그러면은 삼 엑스가 이만큼 돈 거고 거기 x만큼 돈 거니까 삼 엑스 더하기 x가 뭐가 되면 돼요? 한 바퀴, 한 바퀴, 이 파이. 또 삼 엑스가 돌고 와서 한 바퀴 또 추월해갖고 돌 수 있는 거지. 사 파이, 육 파이, 팔 파이. 그럼 사 엑스가 얘가 나오는 거니까 x를 구하면 뭐가 나와요? 이분의 파이, 파이, 그 다음에 이분의 삼 파이.
그 다음에 여기에 이 파이. 그럼 계속 이분의 파이씩 커지겠네? 그럼 x가 지금 영부터 이 파이라고 그랬으니까 음 이분의 파이, 파이, 이분의 삼 파이. 이 파이는 안 되겠네. 근데 파이 파이가 겹치지. 얘랑 얘랑 겹치지. 그치? 아, 겹치는 게 있었다는 거겠네. 그럼 이건 한 번만 카운팅해야 돼. 셀 때 네 개가 아니라고. 몇 개야 그럼 여기에서 A가 세 개가 된다고요. 하나, 둘, 셋. 겹치는 거니까 X가. 맞아요? 응, X가 그러면은 A가 세 개가 됩니다. 라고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네요. 이거 따라왔습니까? 이게 뭔지 알겠어요? 그래서 이거 너네가 만약에 그래프를 그려서 푼다고 하면은 진짜 코사인 그래프 그려서 푼다고 하면은 얘가 어떨 것 같아? 코사인 그래프 그려서 푼다고 그러면? 씨발 코사인 그래프 씨 이렇게 그려놓고 코사인 삼 엑스니까 이거 또 막 막 세 배씩 찌그러졌는데 왜 막 선생님 아 씨 막 그래갖고 씨 이거 그릴 거 아니야 이거. 어때? 단위원으로 생각하면은 이렇게 복잡한 그래프를 굳이 그려서 교점이 몇 개 생깁니까? 라는 거 생각을 할 필요가 없어. 그냥 기계적으로 탁탁탁탁 나오면 되는 거라고. 저 범위 내에서 나오게끔. 그러면 코사인 사 엑스랑 코사인 x도 똑같겠지. 어떻게 해주면 되겠어? 사 엑스 마이너스 x가 일 취하는 경우니까 영, 이 파이, 사 파이, 육 파이. 그럼 x가 영, 삼분의 이 파이, 삼분의 사 파이, 이 파이. 안 되네요. 안 되네요. 얘 되고 얘 되네. 그치? 그 다음에 동경이 x축 대칭 경우니까 사 엑스 플러스 x가 이 파이, 사 파이, 육 파이, 팔 파이. 물론 영 되는 경우도 있어요. 영 되는 경우도. 영 되는 경우도 있지. 왜냐면은 각도가 거꾸로 돌았을 수도 있잖아. 근데 영 되는 경우는 어차피 저게 영보다 크다고 그랬으니까 그건 신경 안 썼어. x가 저기 거꾸로 돌 수 있는 경우는 아예 배제시켰잖아. 그치? 문제 조건에. 그럼 얘가 x가 얼마 나와요? 오분의 이 파이. 그 다음에 오분의 사 파이, 오분의 육 파이, 그 다음에 얘는 오분의 팔 파이, 그 다음에 x가 여기 몇 파이야? 십 파이 되니까 이 파이면 넘어가니까 안 되겠네. 다 되네. 하나, 둘, 셋, 넷. 다 됐네요. B가 몇 개 나와 그러면? 여섯 개. 교점의 개수 A 더하기 B를 구하라고 하면 몇 개? 구가 됩니다. 라고 이렇게 쓰시면 돼요. 단위원으로 생각하면은 이 복잡한 삼각함수 그래프를 굳이 그려서 생각을 할 필요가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코사인과 사인이 뭘 이용한 거야? 정의야, 정의. 정의를 이용한 거야. 근데 각속도가 이제 높아졌기 때문에 따라잡는 상황과 이렇게 축이 대칭되는 상황을 생각해야 된다는 거지. 뭔지 알겠습니까? 뭔지 알겠어요? 그럼 이것도 한번 생각을 해봐요. 사인과 코사인이 같아지는 거 찾으라 그러면 어떡할 거야?
사십오.
사인과 코사인이 같아진다. 단위원에서 생각하면 어떡할래? 만약에 사인이랑 코사인이 같아진다라고 하면
이등변.
동경의 y좌표랑 x좌표가 같아져야 될 거 아니야. 같아지는 순간이 뭐밖에 없겠습니까?
사.
y는 xy의 교점 찾아야지. 그치? 그럼 동경의 차이가 몇 도 기준으로 얘기하게 되겠어? 사십오 도. 사십오 도. 그거 기준으로 찾으면 찾을 수 있어요. 그런 거 한번 해볼게요. 됐습니까? 자, 그럼 요거랑 또 비슷한 문제가 또 어디에 있냐면요. 아, 조금만 더 할게요. 음, 오늘 그래프 그리는 것까지는 못하겠네. 아니 뭐냐, 이거는 나오실 때는 준비를 해갖고 왔는데.
선생님, 조금만 더 하면 제 학원 늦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요거랑 또 비슷한 뉘앙스의 문제가 뭐가 있냐면요. 어... 아! 삼십일 번 한번 봐봐. 삼십일 번. 삼십일 번 한번 제가 풀어볼게요. 삼십일 번. 남은 다음 문제는 다음 시간에 제가 풀게요. 오늘 일단 일 차적으로 중요한 것만 먼저 추려서 하겠습니다. 제가.